반갑습니다. 소영주 소장입니다. 주식이 5300포인트를 다시 탈환했습니다. 정말 무섭습니다. 하루에 100포인트, 200포인트는 이제 움직임에 동요도 없습니다. 연속해서 외국인과 기관, 개인의 치열한 수싸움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10일 화요일 외국인과 기관들은 매수했지만 개인들이 매도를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요즘 개인들의 투자 형태는 상당히 현명하고 상당히 치밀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상당히 좋게 보면서 또한 경제구조 또는 정치적 구도, 상법 개정까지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 주식시장의 자금들이 몰리면서 더 튼튼한 주식시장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조만간 이 비상장 주식시장의 이정표인 공모주 시장이 올 3월부터 열 것 같습니다. 이 공모주 시장이 2025년 하반기에 더블 현상이 일어난 것처럼 이 공모주 주식이 살아난다면 비상장 주식, 이 장외 주식 시장도 반드시 살아날 거라, 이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증권이 비상장 secondary 중개로 벤처 생태계를 지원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최근 비상장 주식 안전거래 플랫폼을 통해 대규모 자기 주식 장외를 성사시키기도 했죠. 이를 통해 법인 기관 거래까지 플랫폼 기반으로 지원을 가능한 점을 입증했습니다. 향후 이 플랫폼을 단순 개인 간 거래 채널을 넘어 법인 기관 거래를 지원하는 벤처 투자 인프라의 한 축으로 고도화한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이만큼 하나증권 또는 삼성증권 또는 신한증권 이런 대형 거래사들이 쏙쏙 이 비상장 주식 거래 형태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비상장 주식은 시장의 한 축으로 성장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조만호 무신사 대표의 지분 가치가 현재 비상장 주식 한 6조 2천억, 한 재계 15위까지 올라갔습니다. 현재 주당 한 3만 원수로 진행되고 있고 현재 조만호 대표가 52%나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무신사는 상장으로 가는 로드맵을 발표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현재 가치보다 더 높은 가치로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방송에 드렸습니다. 60조 원의 사고를 냈습니다. 이 빗썸 개인들의 이탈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비상장 주식은 거의 10%대로 급락을 했죠. 간신히 22만 원대를 지켰습니다. 이 빗썸의 이런 형태는 신뢰성이 문제입니다. 신뢰성이 문제가 무너진다면 시장에서 살아남기 어렵다. 비상장 주식을 현재 대표했던 두나무가 2030년까지 상장이 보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이버 파이낸스가 합병을 하면서 두나무의 이런 형태는 정말 기분이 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빗썸까지 이런 사고로 주식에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답답한 가상자산 거래소들의 형태 앞에 좀 비상장 주식을 거의 27년 가까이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참 안타깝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케이뱅크가 올 한 주의 최고의 관심사항이죠. 2024년 철회 당시와 지금 2020년 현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모 주식수란 27% 낮췄습니다. 기본적으로 신주 모집도 2024년도에 4,100만 주, 2026년 현재는 3천만 주네요. 구주 매출도 절대 수량을 좀 감소했죠. 4,100만 주에서 3천만 주로 내쳤는데 이 구주 매출이 이 시장에 상장했을 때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 아마 희망 공모가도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구주 매출 부분을 좀 더 많이 줄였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2024년 공모 규모가 한 9,800억 선까지 갔었는데 이 반토막 냈죠. 4,700으로 덩치도 줄이고 수량도 줄이면서 어떤 식으로도 상장으로 갈 가능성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케이뱅크의 비상장 주식은 말 그대로 비상식적으로 높기 때문에 절대 비상장 주식에서는 이 케이뱅크 주식을 편집하지 말라, 이렇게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한 주간의 시장으로 봤을 때 지금 케이뱅크가 주문건수가 줄어든 상태죠. 그런데 가격대를 보면 한 주 한 주 한 주 한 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케이뱅크의 매도와 매수를 보시면 이건 100% 인위적으로 있잖아요. 움직이는 모습처럼 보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린 겁니다. 두나무가 30만 원대를 위협받고 있습니다. 빗썸이 24만 원대, 지금 한 23만 원까지 밀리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무신사가 3만 원대를 2만 6천 원까지 내려와 있네요. 컬리가 다시 2만 원대를 회복했습니다. 야놀자 2만 6천 원대 3만 원 안에 달려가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오아시스가 10,000원대에 안착된 모습을 보였지만 역시 전체적인 주문 건수가 거래소 코스닥에 비해서는 상당히 많이 비상장 주식이 주춤거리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거래소 코스닥 시장의 폭발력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 비상장 주식에 들어오는 개인들이 솔직히 줄어들었다. 그러나 이 시장에서 그래도 관심 있는 종목들은 간다. 그동안 시장에 주도되어 있던 가상자산 거래소 시장이 주춤하면서 여타 야놀자라든가 무신사라든가 이런 기업으로 시장의 확장세는 이어지고 있다. 다만 거래소 코스닥의 폭발력에 비해서 상당히 애면받고 있는 것도 현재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1월달, 2월달에 심사를 청구한 기업 중에서 눈여겨볼 종목들은 몇 가지는 살펴보겠습니다. 스카이랩스죠. 스카이 2월 30일 날 청구 예정입니다. 바이오 의학 분야의 기술 성장 기업으로 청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파워 큐브세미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1월달인데요. 반도체 통신장비 휴대품인데요. 저전력 전력 반도체죠. 이 회사 파워쿠미세미도 이번에 청구를 들어갑니다. 렉스트 에어로스페이스죠. 금속 제품 기타 장치 이 회사도 기술 성장 기업으로서 2월 중에 청구할 예정으로 있고, 니어스랩도 관심 있죠. 기술 성장 기업으로 청구를 할 것 같습니다. 컴퓨터 전자 부품이고요. 딥브레인 AI도 2월 달에 청구 들어가죠. AI 관련 기업입니다. 3월 달에 들어갈 종목들은 LS링크 같은 이런 기업들, 인픽스 이런 기업들도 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1, 2, 3월 달에 청구할 기업 중에서 스카이랩스, 파워큐미세미, 레메디, 넥스에어로스페이스, 리어스랩, 딥브레인 AI, 텔레픽스 이런 기업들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이런 좋은 기업들이 비상장 주식에서 상장을 위해서 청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끝으로 엠투웬티 주식이 드디어 국내 메이저 제약사와 비만 치료제 근감소증 부작용을 예방하는 디지털 치료제로 엠투웬티 중저주파 신호 공동 임상을 하기로 결정을 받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엠투엔티가 논문을 발표했다. 이건 건국대에서 실행했죠. 1상과 2상을 마치고 SIC급의 논문까지 발표한 상태에서 국내 굴지의 제약회사와 계약을 맺고 임상을 진행하고 있다. 이런 상태에서 근감소증의 근본적인 치료기로 세계 최초로 개발되고 있는 엠투엔티의 놀라운 성장세는 지속될 것이고 관심 있게 공부할 필요가 있다. 개인적인 의미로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이 비상장 주식 성투해 주시고 설 명절입니다. 여러분들 가족과 함께 좀 더 유익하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